요한복음 19장 17절에서 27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누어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옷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빌라도에 의해 십자가형을 판결받고 넘겨지셨습니다. 진의와야 진짜 마음과는 진짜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방인인 빌라도는 예수님을 왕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칭하고 있었지만 정작 메시아를 기다려온 유대인들은 그들의 왕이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버리고 로마 황제만이 진정한 그들의 왕이라고 외쳤습니다. 이방인에 의해 죄 없으시다고 선언되신 분께서 죄인들에 의해 자기 백성들에게 유죄 판결을 받으신 겁니다. 그렇게 죄 없으신 분이 십자가로 끌려가시게 되었습니다.
빌라도의 명령을 받은 로마의 군인들은 예수님을 못 박을 십자가를 그분 위에 지워 골고다까지 올라가도록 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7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생명의 근원이신 분께서 사망을 상징하는 해골로 올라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것은 사실 우리가 가야 하는 우리의 예정된 결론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사망에 삼켜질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바로 그곳에서 사망이 가득한 그 언덕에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해골의 장소, 사망의 장소 골고다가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자리, 치유와 회복의 자리, 승리와 영광의 자리로 변하게 된 겁니다. 그와 함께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운명 또한 달라졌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영생을 얻었고 이제 정죄함도 심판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해골 위에 올라서신 결과였습니다. 그분의 좌우에는 다른 사형수들도 못 박혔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8절입니다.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이 두 사람이 누군지 어떤 죄목으로 십자가에 달렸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성경학자들에 따라서는 그들이 예수님 대신 풀려난 바나바의 추종자들이었다라고 추측하기도 하고, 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흉악한 강도들과 같은 끔찍한 죄인이며 그들 중에서도 가운데 있는 예수님이 그 중에 괴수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만들려고 로마 당국에 사형이 예정된 자들을 함께 못 박도록 요청한 것이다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같이 되셨음을 그렇게 드러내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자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매달리신 십자가 위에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의 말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한 패를 붙이게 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9절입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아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십자가형은 범죄를 저지르지 못하도록 하는 공개적인 경고로도 사용되었기 때문에 십자가 꼭대기에 죄목을 쓴 패를 붙이는 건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패는 동일한 죄를 짓지 말라는 공개적인 경고인 동시에 십자가에 매달린 죄수를 향한 조롱이기도 했죠. 그래서 빌라도는 유대인들에 대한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면서도 예수님과 그를 고발한 유대인들까지 모두 조롱하기 위해서 이 패를 붙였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빌라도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가 붙인 이 패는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사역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나사렛이라는 단어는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라는 의미이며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은 말 그대로 왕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사 그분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왕이다라는 것이 빌라도가 십자가 위에 붙인 그 패를 통해 공식적으로 로마가 지배하는 모든 땅에 당시 통용되었던 모든 문자를 통해서 선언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패에 적힌 글을 읽은 대제사장들은 자칭 유대인의 왕으로 바꿔달라라고 요구합니다. 요한복음 19장 21절입니다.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대제사장들이 이런 요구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예수님 책임이고 예수님이 스스로 나는 유대인의 왕이다라며 거짓 선동을 하다가 로마 당국의 반역자로 지목되어 처형되었다라고 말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에 자신들은 책임이 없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런 의도를 모를 리 없었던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2절입니다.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이 와중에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와중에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빌라도는 정치적 계산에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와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넷으로 나눠 갖고 속옷은 제비 뽑기에서 나눠 갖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죽음마저도 유희거리로 삼는 저들의 잔인함과 그 와중에도 값나갈 만한 것을 취하려는 탐욕스러움을 드러냅니다. 세상의 본질을 그렇게 드러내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들의 이런 행동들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하는 일이 되었을 뿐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3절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은 시편 22편 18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또 그 십자가 아래 있던 군인들의 행동까지 하나님의 뜻과 주관하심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없다는 것을 그렇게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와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이 서 있었습니다. 주님은 어머니와 요한을 바라보시며 어머니에게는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요한에게는 보라 내 어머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 장면은 흔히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순간에도 예수님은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돌보셨다라는 식으로 설명하면서 예수님처럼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한다, 이런 말씀으로 인용되곤 합니다. 물론 그런 의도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단순히 엄마한테 잘해라, <laughs> 부모님한테 잘해라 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마리아를 돌볼 다른 자녀들이 없는 것도 아닌데 굳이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다른 형제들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능력을 통해 새롭게 탄생하는 이전에는 없었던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공동체는 그리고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맡김으로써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관계를 만드신 겁니다. 아무 관계도 없었던 두 사람이 이 말씀을 통해 가족이 됩니다. 이 관계는 성령이 그들을 새로운 가족, 곧 교회로 묶어내고 이제 성령의 유대가 혈연의 유대보다 더 중하고 그 이상을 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인 겁니다. 이것은 마가복음의 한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계실 때 누군가 밖에 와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찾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라고 하시고는 둘러앉은 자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자들을 둘러보시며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렇게 예수님은 사람들을 새로운 관계로 부르십니다. 우리는 혈연과 무관하고 별다른 공통점도 없고 심지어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머니와 아버지, 형제, 자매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교회라는 새로운 가족으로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시작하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라고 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혈통을 뛰어넘는 어떤 새로운 체계, 새로운 관계가 시작될 것을 예고하고 그것을 확인시켜 주셨던 겁니다. 결국 십자가는 해골, 사망을 생명으로 새롭게 하는 사건이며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 안에서 교회가 시작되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혈연과 지연과 학연, 문화, 인종, 지위 그런 모든 차이를 넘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교회가 된 겁니다. 이 모든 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며 십자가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